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백성 삼으시고 날마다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귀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대로 순종함으로 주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백십오 장입니다. 이백십오 장입니다. 통일찬송가는 삼백오십사 장입니다. 이백십오 장입니다. 내 죄 속해 주신 주께 힘과 정성 다하니 나의 온갖 언행 심사 주를 위한 것일세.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나의 손과 발을 들여 주의 명령 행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만 찬양하겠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이 몸 바치오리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이 몸 바치오리다. 내가 주를 바라보니 나의 영혼 밝아져 십자가를 지신 주만 항상 바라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리라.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리라. 신기하고 놀라워라 영광스런 왕의 왕, 나를 친구 삼아 주사 편히 쉬게 하시네. 시의 날개 보호 아래 영원한 식 얻겠네. 주의 날개 보호 아래 영원한 식 얻겠네. 아멘. 역대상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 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내 생명의 연한이 차서 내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네 전에 있던 자에게 빼앗음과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같이 보겠습니다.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전하니라. 아멘. 여러분의 신앙의 전성기라는 때가 있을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장 뜨겁게 신앙생활을 했던 때가 있으실 겁니다. 돌아갈 수 있다면 돌아가고 싶은 때, 또 그때처럼 신앙을, 신앙생활을 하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드는 시기가 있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신앙의 전성기는 다윗 시대입니다. 다윗 시대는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부흥하던 때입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가장 돌아가고 싶은 때였고 다시 회복하고 싶은 모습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 시대를 회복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습니다. 이 다윗 시대가 이스라엘의 전성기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했는지 오늘 본문을 보면 왜 그 시대가 그렇게 영적으로 풍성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모시고 왔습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위한 장막을 치고 그곳에 언약궤를 모셨습니다. 다윗은 언약궤를 모시고 와서 방치하지 않고 그 언약궤를 섬길 레위인을 세웁니다. 레위 찬양대를 세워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게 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고 오고 언약궤를 섬길 찬양대를 세운 것은 다윗이 하나님을 존중하고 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지요. 하나님에 대한 다윗의 사랑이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다윗은 자신이 백향목 궁전에 거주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언약궤가 천막에 있다는 것이 불편했습니다. 자신의 거처가 하나님의 거처보다 더 화려하다는 것이 불편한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참된 왕이시고 자신은 하나님의 종일 뿐인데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좋은 곳, 거처에 있다는 것이 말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지어 드리고 싶어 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지어 드리고 싶어 하는 것은 하나님에게 무엇을 바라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방인들도 자기가 섬기는 신을 위해서 신전을 크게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신에게 정성을 보여서 신에게 복을 받기 위함입니다. 다윗은 이런 의도로 하나님을 위해 집을 지어 드리겠다고 한 게 아닙니다. 다윗은 하나님에게 받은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감사의 마음으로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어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목동인 다윗을 왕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다윗을 수많은 죽음의 위기에서 건지시고 왕의 자리에 세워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위해 집을 지어드리고 싶어 했습니다. 나단은 이 다윗의 소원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소원으로 이해했습니다. 누가 들어도 다윗의 소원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소원입니다. 그러니 나단은 다윗이 원하는 대로 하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달랐지요. 하나님께서 그날 밤 나단에게 말씀하십니다. 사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지 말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지 말라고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 절 육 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아니하느냐 말하였느냐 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장막에 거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를 떠돌 때 하나님도 이 장막 저 장막 이 성막 저 성막으로 다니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할 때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집을 요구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먹일 것을 요구하셨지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지으라 요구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것은 장막을 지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도록 장막을 지을 것을 요구하셨지 집을 지으라 명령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집을 요구하신 적이 없기 때문에 다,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짓다는, 짓겠다는 것을 막아, 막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하겠다는 것을 하나님이 막으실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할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명하지 않으신 것을 하겠다고 할 때는 하나님께서 허용하실 수도 있고 허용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선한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용하거나 허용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선한 소원을 가진 것은 좋습니다. 그런데 그 선한 소원을 이루기에 그 사람이 합당하냐 또 능력이 있느냐, 이것은 다른 문제 아닙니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 선한 소원을 가지고 있다고 합시다. 그런데 그 사람이 그 일을 하기에 적합하지 않을 수 있겠지요. 또 능력이 부족해서 그 일을 하지 못할 상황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고려하셔서 허용하시거나 허용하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 명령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뭐 십계명에 있는 내용, 안식일을 지켜라, 부모를 공경하라, 이거는 반드시 지켜야 되죠. 내 형편이나 상황을 핑계 삼아 외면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명령하지 않은 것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고자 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그 일을 하기에 적합하냐, 능력이 있느냐, 때가 맞느냐, 이런 것들을 고려하셔서 허용하거나 금하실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허용하지 않으신 이유는 다윗이 성전 건축을 하기에 적합하지 않다는 점과 다윗의 때가 성전 건축하기에 적합하지 않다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을 정복한 왕이지요. 다윗의 역할 자체가 주변 나라들을 제압하고 이스라엘의 지위를 공고하게 하는 역할입니다. 다윗이 그 역할에 충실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쟁을 하고 많은 적을 죽였습니다. 그렇게 피를 많이 흘린 다윗이 성전을 건축했을 때 이 성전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될 수 있겠습니까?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성전이 아닙니다. 이방인들도 위한 성전입니다. 솔로몬이 성전 봉헌식을 하면서 이방인들이 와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그렇게 간구했습니다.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피를 많이 흘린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면 다윗에 의해 정복된 나라 백성들이 성전에 와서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나라를 침략해서 짓밟은 사람이 세운 신전을 우리나라 사람들은 절대로 가지 않지 않습니까? 다윗의 역할상 주변의 나라와 많은 전쟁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때는 주변 나라들과 전쟁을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성전 건축을 하기에 적합한 때가 아닙니다.
성전 건축은 평화의 시기에도 오래 걸리는 일입니다. 솔로몬 시대에도 성전 건축이 칠 년이 걸렸습니다. 평화의 시기에도 칠 년이나 걸리는 성전 건축을 전쟁을 하면서 건축하려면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겠습니까? 다윗 시대의 성전 건축은 무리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으신 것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선한 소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 크다고 생각해서 우리가 선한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명하지 않으신 일을 우리가 자발적으로 하겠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무조건 다 허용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지, 우리가 그 일을 하기에 적합한지, 우리가 그럴 만한 능력이 있는지 보시고 판단하시지요. 하나님을 위해서 선한 일을 하겠다고 한 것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질 수도 있는데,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무조건 허용하시거나 하지 않죠. 하나님께서 지혜롭게 판단하셔서 허용하거나 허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선한 소원을 가지, 어, 가졌을 때 그것을 하나님이 허용은 하지 않으시더라도 우리가 그런 선한 소원 품은 것은 기뻐하시지요. 그리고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성전을 짓고 싶다는 소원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해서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어하는 다윗의 그 마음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더 큰 은혜를 약속해 주십니다. 팔 절부터 십사 절이 다윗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습니까? 첫 번째는 다윗의 이름을 존귀하게 만들어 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다윗의 이름을 모든 사람들이 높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이 대적들에게 해를 입지 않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다윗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은 사사시대와는 다른 모습입니다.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은 이방인들에게 해코지를 당했죠. 그러나 다윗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은 이방인들에게 해코지를 당하지 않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다윗의 대적들이 다 다윗에게 복종하게 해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네 번째는 다윗의 왕조를 세워주겠다고 하셨습니다. 다윗이 죽고 나면 다윗의 아들을 왕위에 세워서 나라를 견고하게 해주겠다고 하신 겁니다. 다섯 번째는 다윗의 아들이 성전을 건축하게 하고 하나님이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해주겠다고 하십니다. 다윗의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인자를 거두지 않으십니다. 다윗이 다윗의 아들에게서 하나님이 왕위를 빼앗지 않습니다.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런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위해 집을 지어드리겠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때문에 하나님에게 사랑을 표현한 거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그 사랑에 더 큰 은혜로 보답해 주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힘껏 섬기려 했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더 풍성한 은혜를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다윗 시대가 말할 수 없이 풍성한 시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도 영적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에게 받은 은혜보다 더한 은혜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였습니다. 이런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보좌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은 존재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 주신 겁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을 더 풍성히 누리게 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더 큰 복을 누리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이 주신 복을 더 풍성히 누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영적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신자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 그러면 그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좋아서 그 일들을 하게 되는 게 신자의 사랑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더 큰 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그런 삶이 우리에게 충만한 삶이고 복된 삶입니다. 하나님의 말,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애쓰시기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신 은혜를 주셨는지를 알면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신 복들을 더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복을 충만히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기억하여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주의 백성 삼으시고 우리 가운데 주의 하늘의 풍성한 모든 복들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기억하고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신 복을 더 풍성히 누리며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성도들의 가정에 주님께서 건강과 평안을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 새 교회당 건축을 위해서 사월 달에 있을 성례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